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왕자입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2화인데요. 지금 제가 아이템을 보여준다고 했죠. 이런 카드에 나온 아이템입니다. 영화관에서 뽑은 것. 가시죠. 하나는 슈퍼볼은 자신의 덱을 위에서부터 7장 본다. 그 중에 있는 포켓몬을 한 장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온다. 좋다. 남은 카드는 덱으로 돌려보내고 덱을 섞는다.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저 그냥 공짜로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신 사람한테 이거를 공짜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불타입 에너지, 불타입 에너지, 물타입 에너지. 이건 책이거든요. 좀 시간 드릴게요. 이것도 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안 보이네요. 이거는 몰라요. 악이겠죠? 전기. 이건 뭐 필요 없는 거 좀 쓸모 있는 겁니다. 여기에서 끝나고요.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게임 하나 찍고 끝내겠습니다. 게임 하나 찍고 무슨 게임 하지? 롤링 한번 해볼까요? 아니, 주라기 할까요? 주라기. 몇 화였죠? 저 생각했는데 7화였죠? 아니네. 6화, 6화, 6화. 제가 좀 많이 얻어놔가지고 좀 좋을 것도 같은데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뭐야? 왜 저런 저 또 사람, 저 피아노 뽑고 있거든요? 피아노. 그래가지고 저 지금 카드가 많거든요? 저 6,000원으로 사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다. 한번 봐볼까요?
아이, 재미없는 게 있네. 그러면 또 제가 얘 얻어놨죠. 와, 얘 기다려야 돼? 와, 벌써야? 와, 수중에서도 다 물타입은 진짜 한번 볼까요? 나도 됐다. 그래서 제가 티라노를 뽑고 올렸거든요. 이거 티라노. 제가 20년 가져가요. 전 제일 약한 타입이에요. 전 제일 약해가지고 제가 좀비 많아요, 그냥. 이게 알파? 알파가 제 레벨이 2여갖고 아, 에너지 낫겠고 지금 트리케라 많이 뽑아야 되거든요. 지금 아, 이제 30분 31렙 돼요. 또 31렙 되고 또 이제 41렙 31렙 31렙 4개. 아, 싫어. 이제가 좀 있는데? 리즈 10대, 거북이 10대, 다 10대, 10대, 10대. 아, 다 10대. 다 묶어놔야지. 아, 2시간 남았어. 시작할까? 오, 됐다. 73대. 아, 씨. 얘도 뭐네. 와, 이제 마우가 리즈 역전했어요. 와, 마우 이렇게 세진다고? 근데 HP는 리즈가 더 높아요. 와, 리즈가 중요할까? 중요해. 옛날에 48이 왜 자니? 좀 일어나봐. 일어나봐. 됐다. 한번은 이거. 아주 신기해, 역전했지네. 자, 이것도 얻었어요. 또 얻었어. 알파. 6 조각스. 한번 해볼까요?
좀 빠르게 드릴까요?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점프하는데 이쪽으로 해주세요. 이게 뭐야? 아, 뭐야? 아, 스티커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그럼.